자, x에서 x로 가는 집합이죠. 자, 그러면은 1, 2, 아, 잠깐만. 1, 2, 3, 4, 5라는 데에서 1, 2, 3, 4, 5로 이렇게 쏘죠. 그쵸? 이렇게 쏘는데 다 곱하면 뭐가 되는데? 4가 된대죠. 그쵸? 그럼 4 같은 경우는 1 곱, 2 곱하기 2잖아요. 2 곱하기 2. 그쵸? 그러면은 이게 경우를 일단 나눠야 될 것 같아요. 2 곱하기 2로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4 단독으로 존재하는 경우도 있는데, 예를 들면은 여기서 2 곱하기 2가 되면 나머지 3개는 다 1이 돼야 되죠. 그쵸? 만약에 4가 되면 나머지 4개가 다 1이 돼야 되죠. 그쵸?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경우는 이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를 그냥 그대로 나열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거 누가 가질지 나열만 하면 돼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이렇게 해주시면은 얘가 5개고 얘가 10개고 그래서 15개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